우리는 가끔 살면서 다른 사람은 참 은혜를 많이 받는데 나는 왜 이렇게 은혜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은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큰 은혜를 받은 자들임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것이고, 우리 모두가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아서 살아가느냐? 첫째는 일반적인 일상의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갑니다. 그것을 보편적인 은혜라고도 말합니다. 일상의 은혜란 반복적으로 경험하는 소소한 은혜를 일상의 은혜다, 우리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특별해야 하고 또 눈에 보이거나 손에 잡혀야만 은혜인 줄로 알기가 쉬워요. 그런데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만 은혜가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날마다 누리는 일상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손경민 씨의 은혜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가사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이렇게 찬양을 부르게 돼요. 당연한 것 아닙니다. 매일매일 계절이 변하고 또 시간이 가면서 우리가 살아온 모든 지난날의 삶을 돌이켜보면 은혜였어요. 은혜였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성숙한 믿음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것이 너무나 큰 거예요.
전도서 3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내가 알았다. 먹고 싶다고 그래서 마음껏 못 먹잖아요. 마시는 것도 물 한 모금도 마음껏 못 삼키는 사람이 많아요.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내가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몰라요. 코로나 3년을 겪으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큰 은혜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영상 예배 드렸잖아요. 이 자리에 오고 싶어도 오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전쟁 때에도 멈추지 않았던 예배가, 이 공예배가 영상 예배로 대치되었어요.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참 이 자리가 너무너무 소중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음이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큰 은혜예요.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한 베드로 사도가 룻다 지역에서와 욥바 지역에 가서 룻다에 있는 애니아를 고친 이야기, 또 욥바에 있는 다비다를 살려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니아는 중풍병에 걸려서 8년 동안이나 누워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8년간이나 누워서 지낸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었겠습니까? 본인은 말할 것도 없고 가족들까지 그 고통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소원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일상생활을 하는 것이라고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또 욥바의 다비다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녀가 병들었어요. 그래서 죽었습니다. 그 죽음을 놓고 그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아니, 그 사람 죽으면 안 되는데, 그 사람 살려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지체 없이 룻다에 두 사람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이제 베드로 사도를 그곳에 오게 해서 그를 살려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 그 사람 죽을 사람 참 잘 죽었네. 잘 죽었어. 만일 그렇게 말하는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참 다비다의 죽음은 참 안타까운 죽음이었겠지요. 저는 이 다비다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참 잘 살아야 되겠다, 평상시에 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내가 병들어 죽게 되었더라도 내 주변 사람들이 제발 저 사람만은 살아야 될 텐데, 저 사람은 우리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인데 아까운 사람이 갔네. 죽어서는 안 될 사람이 죽었어. 저 사람을 살릴 수만 있다면 살려야 될 텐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은혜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입니다. 일상이 축복이고 은혜지만 살다 보면 우리는 원치 않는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뜻하지 않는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사람에게 불행이 찾아오는 것은 무슨 순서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불행이 닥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도 이런저런 불행이 찾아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나면서 맹인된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자들조차도 이런 불행은 본인의 죄나 부모의 죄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이렇게 여쭙잖아요. 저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저 사람이 맹인된 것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로는 우리가 질병에 걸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1장에 가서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살렸지요. 그런데 성경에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요. 그냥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고 요한복음 11장 3절에 보면 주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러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도 병들 수 있고 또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도 어쩌면 예수님을 믿던 사람 애니아를 베드로 사도가 고쳐준 이야기, 또 다비다를 살려낸 그런 이야기입니다. 애니아를 고쳐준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는 남자로서 8년 동안이나 중풍병을 앓았다고 합니다. 남자가 이런 병에 걸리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여자들은 그래도 간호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남자보다 쉽다고 합니다. 남자가 참 이렇게 중풍병에 걸리면 본인도 힘들겠지만 가족들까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 애니아를 베드로 사도가 그 집에 찾아가서 그를 치유해 주었어요. 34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그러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애니아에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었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운데 우리에게도 이런 치유의 역사가 때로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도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다비다가 죽었을 때 그녀를 살린 이야기입니다. 다비다라는 이름은 헬라어로 아람어로 그렇게 부르는 이름이고, 도르가라고, 헬라어로는 도르가라는 그런 이름으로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다비다를 말하면서 저는 오늘 말씀에서 주목하는 것은 앞에 애니아 이야기보다 이 다비다 이야기를 누가 기자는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대목에 주목할 수가 있어요. 당시 1세기에 남자보다 여자를 이렇게 자세히 소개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그만큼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는 초대교회에 정말 중요한 일꾼이었고 꼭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다비다에 관한, 이 다비다가 살아난 사건을 기록한 누가 기자는 이 사건을 부각시켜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베드로 사도는 그 당시에 룻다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욥바에 있는 이 다비다가 병들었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니, 병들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온, 이 욥바에서 온 두 사람이 그 소식을 이 베드로 사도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비다가 죽자 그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은 죽어서는 안 될 여인인데 어떻게든지 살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두 사람을 급히, 여기 성경에 보면 지체 없이 이렇게 표현했는데, 지체 없이 베드로 사도를 와달라고 간청을 했다라고 오늘 성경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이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이 정말 죽어서는 안 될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이 동네 사람들이, 그 욥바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베드로 사도가 욥바까지 오게 되었고 그를 살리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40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아멘.
베드로 사도가 드디어 욥바까지 왔습니다. 그 시체가 누워있는 그 다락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거기 주변에 있던 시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을 다 나가라고 하고 베드로 사도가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했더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성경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물론 여기에는 다 정말 그때 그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기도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간절히, 정말 간절히 기도해가지고 이 다비다가 눈을 뜨고 일어나 앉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초대교회 때에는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어요. 저는 이건 초대교회 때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고 오늘날에도 믿음으로 간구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어요. 우리 농천교회 안에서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은혜는 구원의 은혜예요. 구원의 은혜. 구원의 은혜는 이런 치유의 은혜보다 훨씬 더 크고 귀중한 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룻다의 애니아가 중풍병에서 고침받은 사건보다 그 사건을 통해서 복음이 룻다와 사론 지역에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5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말해줘요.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또 죽었던 다비다가 다시 살아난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42절에 보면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오늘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를 바르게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치유의 사건은 보편적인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뭐 기도한다고 해서 다 나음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다 나을 수 없어요. 그 당시 뭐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 애니아 한 사람뿐이었겠어요? 그 당시 뭐 욥바에 죽은 사람이, 병들었다가 죽은 사람이 뭐 다비다 한 사람이었겠어요? 더 많은 사람이 병에 걸리고 죽기도 하고 그렇겠죠. 그렇지만 다비다가 살아난 것도, 또 애니아가 중풍병에서 나음을 받은 것도 특별한 은혜예요. 특별한 은혜예요. 그렇지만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물론 그들이 치유받아서 나음을 얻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룻다에 사는 사론 지역에, 룻다 근처에 사론이라는 그런 평야 지역이 있는데 그 사론 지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믿게 되었다. 예수를 알게 되었다. 또 온 욥바 사람이 이 다비다가 살아난 사건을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고 영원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육체의 질병에서 치유받는 것은 어쩌면 완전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 한 가지의 병에서 치유는 받았을지 모르지만 또 다른 병으로 고통을 당할 수도 있어요. 또 다비다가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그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도 분명 죽었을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나사로가 영원히 산 거 아니잖아요. 죽었도 죽은 거예요. 다비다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고, 다락에서 설교를 듣다가 떨어진 유두고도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그도 또 죽었을 거예요. 완전한 구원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완전한 것이고 영원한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가 가장 크고 귀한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영생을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은 자가 된 겁니다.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망 심판을 받지 않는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그 엄청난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의롭다 하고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내 행위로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 것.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값없이 주어지는 것 아니겠어요? 그게 은혜예요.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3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다비다, 도르가라고 부르는 이 다비다라는 여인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참 많았다, 심히 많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얼마나 이 여인이 참 훌륭한 삶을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어요. 물론 선행과 구제가 구원의 전제 조건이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지 선행으로 구제로 구제 많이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여인처럼 정말 죽었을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이 아, 이 여인은 죽으면 안 되는데, 하나님 이 여인 지금 데려가면 안 돼요. 할 일이 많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물질을 풍성하게 주셨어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라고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셨나요? 저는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 은사가 됐든 무엇이 됐든지 그것을 잘 선용하면서 베풀면서 나누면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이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의 오늘 삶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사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풍성한 축복을 주셨는데도 하나도 베풀거나 나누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는 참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볼 때 참 안타깝다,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축복을 마음껏 누리고 베풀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영화배우로서 인기 스타였던 오드리 헵번이 1993년 1월 20일 대장암으로 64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을 때 미국의 일간지마다 그의 죽음을 애석해하며 그의 삶을 조명했습니다. 그 중에 한 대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죽기 몇 년 전부터 유니세프에 가담하여 불우한 어린이들을 위한 기금 모금에 앞장서서 일했고, 지난 90년 이후 베트남과 수단, 에티오피아를 차례로 방문하여 헐벗고 굶주린 어린이 구호에 나섰으며, 특히 1992년에는 대장암 수술을 받고 완전히 약해진 병든 몸으로 굶주림에 허덕이는 소말리아를 방문하여 뼈만 앙상하게 남은 어린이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며 그들을 품에 안고 같이 사진을 찍었다. 그녀는 영화에서도 실제 삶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발자국을 남겼다. 그래서 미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그의 죽음을 애석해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혹시 병들어 세상을 떠날 때 여기 다비다처럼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이 먼저 갔다고, 저 여인은 살릴 수만 있었으면, 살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에게는 몇 명이나 있습니까?
나를 자기 이웃이라고 인정해 줄 이웃이 없는 사람에게는 천국이 없습니다. 천국은 이웃이 있는 곳이고 친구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베푼 만큼 받는 계산과 거래만 있는 곳은 천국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는 천국을 사는, 천국을 누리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웃을 만들고 친구를 삼아서 천국을 이루는 우리 농촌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서 주 앞에 설 때 우리의 삶이 향기 나는 삶이 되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